비트코인 방향성이 곧 나옵니다. 지금 자리가 앞으로 장기 방향성 결정짓는 중요한 자리인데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알트코인은 순환적으로 상승이 나오지만 어떤 것이 오를지 같이 함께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아빠는 왜 코인 안 했어입니다. 현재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 알트코인하고 비트코인 둘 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알트코인 또 뭐가 흘러갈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제가 여기에 대한 평행 채널을 하나 그었는데 하나 둘 셋 밑에가 많이 닿는 구간, 그 다음에 위에가 하나 둘 셋 닿는 구간에서 평행 채널을 이었더니 자 이렇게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이만큼 상승이 나오던 게 아래에서 다시 데자뷰처럼 말리면서 반등을 쳤어요. 원래 여기에서 육삼팔을 넘지 못하고 계속 저항을 받고 있었는데 이런 자리에서 돌파가 나온다는 건 보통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갖고 돌파 이후에 여기 parallel 채널 중단값을 현재 저항 맞고 내려왔는데, 제가 텔레그램방 브리핑 하는 곳에서도 이제 육삼팔을 넘지 못하면은 단기적으로 하방을 보는 것이 맞고, 그 다음에 육삼팔을 넘어준다면은 단기적으로 상방을 보는 것이 맞다라고 제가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넘어주는 상태인데, 넘어줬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또 내려가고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단기 차익 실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저항이 한번 걸렸으니까 저항 걸리고 나서 아 좀 빠지겠구나 싶어가지고 여기에 대한 심리가 작용해서 한번 현재 네 시간 봉 차트에서는 음봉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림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뭐 단기 관점으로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 단기에서 이렇게 뭐 빠지든 올라가든 별로 중요하지 않고, 우리가 지금 봐야 할 점은 뭐냐면은 좀 있으면 이제 월봉 마감이 되고, 월봉 마감하기 전에 주봉 마감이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그러면 장기봉에서 어떻게 그려줄 것인지 우리는 체크해야 돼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자, 달봉에서 보시면 여기 음봉 보이시죠? 긴 꼬리 달면서 음봉 마감된 캔들, 캔들 여기 위로 넘어줘야 합니다. 여기 위로. 지금 대략적으로 한 오, 육 일 정도 남았는데 여기 여기 구간을 체크하고 다시 날봉에 와서 보면은 계속 저항 맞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속 저항 맞는 모습. 왜 저항이 맞을까? 여기 노란색 선에 저항 맞는 건 다 이유가 있겠죠. 달봉에서 현재 여기 위로 마감을 대주냐 못 대주냐 그거기 때문에 여기 음봉 캔들의 시가자리를 넘어주냐 넘지 못하냐. 그래서 만약에 넘어준다면은 이 비트코인이 상승에 대한 가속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월봉에서는 이렇게 음봉 뜨면 양봉 뜨고, 또 음봉 뜨면 양봉 뜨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 양봉 뜨면 음봉 뜨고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주 지겨운 박스권 패턴이에요. 그리고 이 캔들 또한 지금 현재 칠 개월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칠 개월 동안 지겨운 박스권 행보를 현재 거치고 있다. 그러면은 여기 위로 마감이 돼준다면은 한번 월봉에서 상승으로 칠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은 이전에 이런 라인들, 이런 라인들을 한번 테스트를 하는데 요게 이제 전고 테스트입니다. 지금 단계에선 전고 테스트를 하기엔 좀 무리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희망회로를 돌리시는데, 자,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꼬리가 쭉 달리고 양봉 캔들이 이렇게 나온다 칩시다. 뭐 가능은 할 수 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가능을 할까? 지금 자리에서도 막 십사 퍼센트 상승을 해야 되고 시가 자리에서도 이십삼 퍼센트를 올려야 전고 테스트가 가능한데, 지금 현재 이 박스권에서 이만큼의 양봉 캔들이 나온다는 거는 거의 사실상 확률이 낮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로 마감 돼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단계에서 밑꼬리가 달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양봉 캔들 그림이 나와줘야 한다. 그리고 이렇게 밑꼬리가 달린다면은 다음 시월에서는 밑꼬리만큼에 대한 조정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조정값까지 같이 생각을 해야 합니다. 시월달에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그래갖고 제 영상들 구독해서 보시면은 계속 영상 올려드리니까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이제 제가 천천히 차트 진행에 따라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어렵게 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주봉에서 계속 이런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V자 그림. 그래서 계속 고점 낮아지는, 저점 낮아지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 계속 저점 고점 낮아지면서 어느 순간 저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V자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있는 V자랑 또 여기 있는 V자랑 현재 느낌이 달라요. 여기 V자가 현재 보통 이런 V자가 나오고 나서 지금 여기를 테스트하고 있지만 보통 테스트를 하지 않고 이렇게 쭉 내려버립니다. 이렇게 쭉 내려버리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자리에서 조정 나오고 여기 자리에 조정 나오고. 근데 현재는 지금 조정이 나오기보다는 돌파를 현재 생각을 해야 한다. 여기에서는 이제 이전에 고점을 꼬리로 계속 테스트를 했는데 현재 여기에서 위에 이렇게 버텨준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주봉에 대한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같은 프랙탈로 보면은 계속 저항받고 떨어지고 저항받고 떨어졌잖아요. V자 만들면서 계속 저항받고 떨어졌어요. 근데 여기에서 V자가 나오고 나서 거래량이 크게 터졌을 겁니다. 자, 거래량이 가장 크게 터졌죠. 여기 박스권에 대한 거래량이. 그러면은 거래량이 크게 터짐으로써 여기에서 반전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데, 자, 터지고 나서 V자 만들어졌죠. 근데 V자가 이전의 V자랑은 느낌이 사뭇 다른 거래량 터진 V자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전에 비해서 인위적으로 현재 만든 V자 같다. 왜냐면 다음 방향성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현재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패턴에서 다음 패턴이 지금 현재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또 진행됨에 따라서 이전에 전고점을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서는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갖고 구월 달에 돌파 나오기보다는 구월 달에 만약에 상승이 이렇게 쭉 나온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달봉에서 그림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근데 보통 이렇게 나오기는 힘들고 우리는 이 예상을 시월 달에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시월 초에 나올지 시월 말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말에 나온다면은 초에 꼬리 달고 조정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말아서 올라가겠죠.
주봉에서 이렇게 그려주고 있으니까 달봉에서 여기 마감이 중요한 겁니다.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실 거라고 보고, 그럼 이제 날봉을 봐야 하는데, 자, 날봉에서 이렇게 상승하고 눌리고 또 상승이 나왔어요. 이 상승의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상승에 대한 쐐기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쐐기에서 보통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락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계속 저항받는 자리, 여기에서도 저항을 받으니까 맞고 떨어진 거잖아요. 그쵸? 여기서도 계속 저항을 받으니까 돌파되지 못하는 거고. 근데 만약에 이 쐐기로 인해서 패턴이 현재 돌파 패턴이 나온다? 그러면은 조금 큰 상승을 달릴 수 있다. 근데 구월 달에는 이런 상승을 우리가 예상하지 않고 있으니까 한번 조정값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그렇게 깊지 않는 조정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여기 부근. 근데 이제 일 차적으로 육삼팔하고 육삼육이 현재 지지로 잡히고 있는데, 여기가 깨진다면은 parallel 채널 하단도 지지를 받을 수 있고, 근데 이런 하단보다는 보통 이런 가로선에 있는 지지가 훨씬 더 강력하겠죠. 그래서 조정값은 한 요 정도, 만약에 시월 달에 상승이 나온다고 한다면 그래갖고 육십일 점 몇 케이 정도 바라보면 될 것 같다. 여기 정도까지는 조정이 쉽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구월 달에 바로 상승이 나와버리면은 여기 저항선, 여기 저항선이 이렇게 잡히는데, 여기를 돌파하면은 일단 시기적으로 너무 빨라요. 차트 이 올라가는 속도가 빠릅니다. 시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계속 쉬었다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업비트 차트입니다. 지금 업비트 코인들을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죠. 어떻게 단기로 또 먹고 치고 빠지고 해야 되나 싶은데, 그럴 때 가장 중요한 방법이 하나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뭐냐? 일단 상승이 잘 나온 애들을 보세요. 뭐 센티넬을 봐도 되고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온 애들. 근데 보편적으로 세이가 좀 잘 나왔죠. 왜냐? 한번 일 차 상승 나왔고, 그 다음에 파란색 선이 백이십 일이고 노란색 선이 이십 일입니다. 그래서 백이십일 선에서 한번 눌려서 지지받고 다시 이 차 반등 나왔어요. 그래갖고 이런 코인들을 현재 찾는 거예요. 첫 번째 이런 코인들을 찾고, 자, 두 번째는 뭘 찾아야 되냐면은 아직 백이십일 선까지 닿지 않은 애. 자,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백이십일 선 이렇게 저항 맞은 애도 있고, 돌파 나온 애도 있고, 백이십일 선과 이십일 선과 이제 골든 크로스 하면서 상방이 나온 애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파 나와서 눌린 애들도 있고, 지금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아니면은 이렇게 또 저항 맞을 수 있죠. 아니면 이렇게 백이십일 선까지 도달하지 못한 애들, 이런 애들. 자, 백이십일 선까지 도달하지 못한 애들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떤 가능성? 일 차에 대한 상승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백이십일 선이 돌파된 애들은 눌림 자리가 백이십일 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이 차 상승까지도 노려볼 만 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로 현재 지금 섹터를 나눠야 돼요. 세이 같은 애들처럼 이런 섹터 하나, 그 다음에 아직 백이십일 선 도달하지 못한 애들 중에서 섹터 하나. 근데 백이십일 선 도달하지 못한 애들은 조금 리스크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만큼 다른 코인에 비해서 안 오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주목이 쉽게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보시면은 잘 안 붙죠.
이런 애들이 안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이더리움 클래식, 일인치 네트워크 뭐 이렇게 돌파되는 애들이 있겠지만 가벼우니까 돌파될 수도 있겠죠. 얘네들은 시총이 낮으니까. 근데 대부분 주목을 받지 못한다. 근데 이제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나 세이에나 이제 백이십일 선을 다 돌파한 상태로 현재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그래도 백이십일 선의 지지를 받고 한번 반등을 친다면 리스크가 훨씬 더 적어져요. 이 알트에 대한 어, 매수 관점을 볼 때. 그래서 전일 대비 플러스 말고 마이너스로 눌러보면은 이런 애들이 지금 돌파 후에 눌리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애들이 지금 관심이 꺼지고 있어요. 왜냐? 마이너스가 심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전일 대비 빨간색만 볼 줄 알지 파란색은 안 봐요. 그럼 이런 애들이 오히려 눌리고 나서 더 가는 경우가 있어요. 눌리고 나서. 얘도 마찬가지고. 현재 눌리고 나서 돌파 나고 눌리고 나서 더 가는 경우. 이 더 가는 경우가 이 차 상승이죠. 보통 이렇게 일 차를 일봉에서 상승을 시켜놓고 백이십일 선까지 돌파가 나왔는데 일 차만 상승시켜놓고 그냥 끝날까요? 차트는 이렇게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렇게 긴 꼬리가 좀 달리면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긴 꼬리가 별로 안 달린 애들, 이런 센티넬, 뭐 모스 이런 긴 꼬리 달렸죠. 이런 것들은 좀 제외하고 별로 달리지 않고 눌린 애들. 근데 이런 애들이 갈 수도 있어요. 긴 꼬리 달린 애들이 갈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좀 선호하지 않는다. 그거는 이제 취향 차이니까. 피르마체인도 마찬가지로 현재 돌파 나오고 눌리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백이십일 선 돌파 나오는 애를 보면은 하나의 공통점이 나옵니다. 제가 예전부터 지겹게 설명드렸던 공통점이 있어요. 이십일 선이 가파르다가 계속 완만해지는 구도를 현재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만들어줄까요? 차트가 이쁘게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자, 돌파. 각도 가파르다가 점점 완만해지고 있어요. 룸 네트워크도 마찬가지고 점점 더 완만해지고 있죠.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차트는 어렵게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완만해지면은 매수 타점이 보통 이런 데에 생기는 거예요. 이런 데. 또 이런 데가 될 수도 있고 또 이런 데가 될 수도 있고. 이십일 선 돌파하는 라인에서 완만해지는 구간. 여기서 또 다른 근거를 찾아야겠죠. 여러분들의 그런 방식으로 다른 근거까지 같이 찾으면 훨씬 좋죠. 이십일 선만 놓고 매수를 할 수 없으니까. 그렇죠? 보통 이런 자리들이 다 기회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변칙적인 무빙도 하나 있고 이십일 선 돌파됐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눌리는. 근데 이렇게 완만해질 때, 자, 이십일 선 같은 경우에는 단기 이평이에요. 그쵸? 단기 이평인데 백이십일 선은 장기 이평이에요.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 떴는데, 자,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서의 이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의 괴리감, 여기서 괴리감, 또 여기서 괴리감, 점점 더 어떻게 돼요? 짧아지고 있어요. 볼린저 밴드처럼 이렇게 수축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확실히 여기에서 상승시켜서 백이십일 선 돌파하는 돈보다 여기에서 상승시켜서 백이십일 선 돌파하는 돈이 훨씬 더 적게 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가 보통 타점으로 잡힐 수 있다. 이런 거 진짜 멤버십에서만 푸는데 개꿀팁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고 공부하시라고. 근데 멤버십에는 이런 공부 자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아코 코드, 바이비트, 아니면 뭐 비트겟, 아니면 오케이엑스에서 가입하시면은 영상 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 payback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됩니다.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추가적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보통 이런 거래소들은 여러분들 비트코인 선물 거래 하잖아요. 선물 거래 하시면은 이제 비트코인 단기 브리핑 관점까지 이 방을 하나 만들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아코 관점은 이런데 여러분들의 관점과 같이 이렇게 결합해서 일치하는 경우가 있다면은 거기에 대한 또 확률도 있을 수 있고, 그래갖고 이만한 차트 공부하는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기만의 매매 신념들을 이렇게 조금 만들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이걸 준비하면서 이 년 동안 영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올린 영상 말고 교육 영상을 이 년 동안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잘 판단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기회는 많지가 않아요. 자, 이런 상승을 보면은 상승하잖아요. 과거 차트를 한번 보세요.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날아가 버리면은 이미 대불장 끝자락에 공부하면은 늦었어요. 뭐 그때는 하락 관점을 보고 선물 거래로 이제 쇼스를 보면서 매매를 할 수 있겠지만, 이런 매매보다 여러분들 선물 거래보다 현물이 대불장일수록 수익이 좋아요. 선물 아무리 레버리지 땡겨도 현물 대불장 수익을 이기지 못합니다. 그래갖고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투.